자, 이제 제2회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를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명예교수로 있는 김영평입니다. 제주도에 와보니까 늙은이는 저 혼자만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못 올 때를 왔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오늘은 굉장히 좋은 발표들을 많이 하네요. 제1회의에서도 송희준 교수는 라스웰을, 이성우 교수는 사이몬을 발표를 하면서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 제2회의에서는 특별 기획인데 두 번째 정책연구의 외연 확대, 정책에 대한 접근법의 다원성 뭐 이런 걸로 논의를 진행할 것입니다. 오늘 발표해 주실 분은 경주대학의 신희영 교수님, 네, 박수로 좀 환영하겠습니다. 바랍니다. 정책연구와 비판적 실재론의 방법론적 함의를 주제로 말씀을 하시고, 두 번째는 동국대학교 이주하 교수님, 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구조와 행위의 이중성과 사회적 위험 그런 것으로 말씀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다 한꺼번에 다 하죠. 뭐. 그다음에 토론에 참여하실 선생님은 강원대학의 김대건 교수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연세대학교 정무건 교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을 길게 논의를 하자면은 우리나라 이 발표, 학회 발표라는 게 꼭 제사 지내는 것처럼 진짜는 못하고 시간 재는 것이 일이라서, 그러나 어쩔 수 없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해야 되니까 25분을 절대로 넘기지 않게 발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에 토론하시는 분들은 한 10여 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시간 남으면은 여기 이제 플로어에 계시는 분들도 이야기하고, 이 사회를 보면 제일 억울한 것이 나도 좀 아는데 사회 보기 때문에 말도 한마디도 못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억울함도 좀 풀어야 될 것도 있고, 그러니까 시간을 조금 남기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선 아니 전혀 신희영 교수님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주대학교 신희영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잠깐 그 양해 말씀드리면, 사실은 제가 발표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국민대학교 목진우 선생님께서 정치 심리 입장에서 정책을 이해하는 논문을 발표해 주시기로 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발표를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섹션을 기획한 사람으로서 일종의 <clears throat> 빈 공간을 제가 이제 메꿔서 발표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작성된 논문이라서 완성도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그런 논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제 그 비판적 실재론을 이제 소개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발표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세하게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일단 비판적 실재론이 그 정책 연구와 관련해서 어떤 방법론적인 함의를 갖고 있는지에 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뭐 정책 연구에 대해서는 이미 익히 다 알고 계셔서 제가 뭐 따로 이렇게 말씀드릴 건 없는데, 제가 그 정책 연구와 관련해서 비판적 실재론을 이렇게 생각하게 된 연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 방법론, 물론 방법론이 엄격하다고 해서 좋은 연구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믿을 수 있는 어떤 지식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좀 엄밀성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정책 연구를 할 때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정책 연구와 관련된 그 글들을 볼 때 느꼈던 점들이 있었는데, 그 점들이 뭐냐면, 이제 그 질적 연구와 양적 연구의 어떤 긴장 관계라든지, 또는 우리가 어떤 정책 내용이나 정책 과정을 이해할 때 특정한 관점에서 접근해 들어갔을 때 그런 이론적인 관점에서 그 관점 사이에 나타나는 어떤 긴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해소되지 않고 각기 따로따로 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많은 그 이론가들이 여러 관점들을 이제 종합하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또 여러 이론적인 개념들을 이제 그 종합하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그것이 적절하게 이렇게 성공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책 연구를 뭐 몽창 다 제가 다루기는 어렵고, 그래서 적어도 변동이라고 하는 측면, 그래서 정책 변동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비판적 실재론이 갖고 있는 방법론적인 함의는 뭔가 한번 초점을 맞춰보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정책 변동에 관한 기존의 이론적 모형이 어떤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는지, 여기서 방법론적 측면이라는 것은 이제 존재론적 가정과 인식론적 가정에 관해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method와 테크닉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존재론적, 인식론적 가정에 기초해서 어떤 한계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생각도 다 하질 못했어요. 다 하질 못하고 다 구성해내지도 못하고 발제문을 내게 됐어요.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고. 그래서 특히 이제 이 논문을 쓰면서 이제 생각했던 것 중에 이제 많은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우리가 제도 이론, 신제도 이론을 얘기를 할 때 뭐 합리적 선택, 제도주의, 그다음에 역사적 제도주의, 뭐 사회학적 제도주의, 뭐 등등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일종의 구조와 행위라고 하는 어떤 그 상호 관계 차원에서 그걸 접합하려고 노력도 많이 해왔는데 사실 그다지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그거에 대한 어떤 그 생각과 또 하나는 뭐냐면 정책학에서도 그 논리실증주의의 계열과 소위 말하는 우리가 그 메타포를 이제 많이 쓰는 그 이런 그 정책학 연구와 소위 말하는 이제 질적 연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상호 비판도 이제 그 공존하고 있는데, 상호 비판이 전혀 이렇게 소위 말하면 우리가 그 건강하게 서로의 논의를 진전시키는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전되고 있어서 이런 비판적 실재론이 그러한 그 긴장관계를 해소시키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좀 소개하는 그런 자리를 갖게 됐어요. 그래서 비판적 실재론은 일종의 그 우리가 하나의 그 과학 철학이라고 볼 수, 우리가 자연과학 철학과 그다음에 비판적 자연주의라고 하는 그 소위 말하는 사회과학 어떤 철학을 이제 결합한 그런 그 존재론적 그 이론인데, 이런 그 비판적 실재론은 사실 어떤 방법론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단지 사회과학을 우리가 사회과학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우리가 개념들을 이제 그 우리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그 개념들을 좀 명확하게 하고 또 우리가 개념들을 좀 더 벼리고 또 그 개념들을 우리가 적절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조력해 줄 수 있는 하나의 그 과학 철학으로서, 또는 우리가 그 사회적 존재론으로서, 또는 우리가 하나의 그 사회 이론으로서 비판적 실재론이 이런 정책 연구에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짤막하게 머리말은 그 정도로 이제 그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제가 비판적 실재론을 이제 세 부분으로 이제 나누어서 얘기를 하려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하나는 뭐냐면 이제 사회과학 철학으로서의 비판적 실재론이고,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사회적 존재론으로서의 어떤 비판적 실재론, 그다음에 우리가 방법론으로서 비판적 실재론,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제 설명을 이제 하고자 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존재론, 이신론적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긴장들을 이신론적 지평에 의해서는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어떤 존재론을 이제 도입을 해서 이신론적 지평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긴장들을 한번 해소해보자라고 하는 그 차원에서 존재론을 제일 먼저 논의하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존재론 중에 이제 특이할 만한 게 이제 세 가지인데, 그 하나가 뭐냐면 이제 굉장히 기술적인 개념이에요. 하나는 뭐냐면 이제 비이행성, 또 우리가 intransitive라고 하는데 비이행성, 지식의 비이행성 측면, 그다음에 지식의 이행성 측면, 이렇게 해서 존재론적으로 이제 구분을 하고 있어요. 즉 말하자면 이제 지식의 대상이 되는 또는 지식의 객체가 되는 부분을 우리가 지식의 비이행적 차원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우리가 객체나 그 대상에 대해서 알려면은 기존에 있던 지식 또는 기존에 있던 이론 또는 기존에 있던 개념들을 이제 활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인지적 사회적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낸 우리가 이론적인 어떤 수단이나 도구들을 가지고 우리가 그 객체를 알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우리가 인지적 재료 또 인지적 질료, 이것들을 우리가 보통 지식의 이행적 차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구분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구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그 구분의 기초에서 이제 실증주의도 비판하게 되고 사회구성주의도 이제 비판하게 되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지식의 두 차원을 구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측면이고, 또 하나는 이제 뭐냐면, 이제 그 세계는 구조 지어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세계를 그러니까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과 그다음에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현상 또는 사건, 이런 것들을 이제 발생시키는 구조가 있다 또는 메커니즘이 있다라고 이제 이 비판적 실재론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드러난 현상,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현상 또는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현상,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인과적 메커니즘을 우리가 알아내고 발견해내는 것이 이제 과학의 주요 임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실증주의의 어떤 인과법칙을 이제 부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실증주의의 인과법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험적 규칙성에 의한 일반화를 인과적 법칙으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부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좀 그 존재론적 차원에서 좀 의미가 다르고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는 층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영역, 그다음에 우리가 현실적인 영역, 즉 말해서 우리 사건이 벌어지는 영역, 그다음에 사건을 만들어내는 영역 해서 이제 실제적인 영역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지금 층화되어 있다. 층화되어 있는데 실제 우리가 실증주의에서는 세 개의 층을 하나로, 즉 말해서 우리가 경험이라고 하는 또 관찰이라는 층으로 하나로 우리가 융합 이렇게 붕괴시킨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그 존재론적 오류를 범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식론적 오류를 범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존재론적 의미에서 이제 이게 층화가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그 특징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사회 세계는 이제 개방 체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 개방 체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경험적 규칙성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은 세계다라고 하는 거예요. 경험적 규칙성을 발견하기가 이제 쉽지 않은 그런 세계에서도 인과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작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인과법칙의 초사실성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가 경험하던 경험하지 않던, 우리가 그것을 의식하던 의식하지 않던 우리가 그 인과성 메커니즘은 존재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있고 실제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 여기 이제 그 존재론에서 얘기하는 그 비판적 실재론에서 얘기하는 중요한 이제 존재론적 가정이에요. 세 가지 가정이. 그래서 이런 그 세 가지 가정에 이제 입각해서 되게 그 이제 사회와 사람을 우리가 보통 이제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고 있다면 우리가 실제 우리가 경험하고 있고 실제 우리가 사회과학을 하고 있는데 사회과학 실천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하고 있다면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사회와 사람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가? 중요한 사회와 사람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규명이 돼야 이것을 어떻게 연구할 것인가를 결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존재론적 논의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방법론적 논의를 한다는 것도 인식론적 논의를 한다는 것은 너무 자의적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칸트의 이제 초월적 논증을 빌어서 이제 그 이와 같은 주장을 하게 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칸트와 다른 점은 칸트는 되게 이제 주관주의적이고 그다음에 그 소위 말하는 관념주의적인 그런 색채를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그 특징이고, 이게 바스카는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그 관념주의에서 이제 벗어나 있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어쨌든 칸트의 초월적 논증을 굉장히 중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초월적 논증을 통해서 이제 그 비판적 실재론의 어떤 존재론적 가정을 이제 도출을 하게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왜 이런 논의를 왜 하느냐?
보면 실제 우리가 과학 철학에 대한 논의는 사실 60년대, 70년대에 한참 논의되고 사라져버렸어요. 과학 철학에 대한 논의를 사회과학에서 보이지 않게 된 지가 꽤 됐지요. 사실 어떤 의미로 보면. 근데 그때 과학 철학적 논의를 우리가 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람이 예를 들면 포퍼라든지 쿤이라든지 그다음에 우리가 페이어라벤트라든지 이런 사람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우리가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이론적으로 발전한다라고 하는 것을 부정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다음에 그 이후에 예를 들면 우리가 패러다임이라든지 그다음에 분석틀이라든지 개념틀이라든지 뭐 등등 이런 얘기를 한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우리가 논리에 있어서 연역 체계를 부정한 사람들이에요. 정말서 메타포나 비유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강조했던 사람들인데, 이러한 사람들, 정말로 과학에 있어서의 개념 변동을 설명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 과학 철학이 한참 우리가 논의될 때 이제 이야기됐던 거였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런 얘기가 이제 사라지게 돼요. 근데 그때 이제 과학 철학자들이 얘기했던 얘기가 의미가 없었던 거냐? 굉장히 과학에서는 의미가 있었던 거라고 이제 이 사람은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 당시 과학 철학자들이 논의했던 아이디어를 새롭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기 위해서는 새로운 존재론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데, 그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비로운 논증이 이제 그 칸트의 철학, 칸트의 초월적 논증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사회과학에 대한 얘기를 하게, 이제 사회과학을 이제 얘기하게 되는데, 사회과학을 얘기하게 된 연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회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두 측면에서 사회적 실제나 사회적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그 활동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갖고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이제 개념 의존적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개념 의존적 현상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들여다보면은 그 해석학적 방법, 우리가 독일에서 되게 우리가 사회과학을 할 때, 사회과학을 할 때 이제 쓰던 방법이 예를 들면 이제 설명적 방법, 그 다음에 우리가 이해의 방법, 두 가지 방법을 이렇게 구분해서 이원적으로 구분해서 쓰고 있는데, 아주 우리가 보면 잘못된 이중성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회 현상이 개념 의존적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해 방법은 사회과학에서 필수적인 전제라고 볼 수 있어요. 소위 말하면 인과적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우리가 그 설명적, 그러니까 설명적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우리가 해석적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그 차원에서 들여다보면 해석적 이해와 설명, 인과적 설명은 우리가 대립적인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연히 결합되어 있는 거다. 사회과학에서 결합되어 있는 거다. 왜냐? 사회 현상이 가지고 있는 자연현상과 달리 사회 현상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그렇다. 그 특성은 뭐냐? 사회 현상은 개념 의존성을 가지고 있고 인간이 활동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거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사회 구조라고 하는 것은 자연 구조와 달리 시공간적으로 볼 때 상대적으로만 지속적이다. 이렇게 이런 측면에서 좀 자연 구조와 사회 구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질의 어떤 차이에 의해서 설명의 방식은 같으나 우리가 그 방법은 달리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이제 그 비판적 실재론이 사회적 존재론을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적 존재론을 얘기하지 않으면 방법이 달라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달라져야 된다라고 그 존재가 다 다르다라고 하는 이유를 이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이제 존재론적인 차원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개념, 사회 구조의 개념 의존성이라든지 또는 사회활동 의존성이라든지 시공간 의존성이라든지 이것이 이제 존재론적 어떤 그 한계라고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인식론적 한계를 이제 들 수가 있어요. 인식론적 한계는 이제 뭐냐면 개방체계에서는 규칙성이 쉽게 나타나지 않는다. 희귀하다, 사실은. 그런 예는 이제 많은 그 우리가 연구에서 볼 수 있어요. 경험적 연구라고 해서 통계를 돌리는데, 통계를 돌리는데 통계를 돌릴 때마다 이 결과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과를 믿어야 될지에 대한 그것을 놓고 이제 논쟁하는 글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우리가 요즘 증거 기반한 정책이라고 하는 그 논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증거 기반 정책에서도 나타나는 문제가 이제 그런 것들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 사회 체계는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규칙성이 희귀하게 발생하는 그런 체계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 인식론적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그 우리 인과관계를 이제 검증하는, 그 인과관계를 검증하는 그런 그 요소는 우리가 예측적 타당성이라기보다는 설명력이다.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그 관계적인 어떤 한계를 갖고 있는데, 우리가 예를 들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행동이 달라질 수 있죠. 물론 우리 생각도 소위 말하는 아이디어가 우리의 행동을 모두 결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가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이 사실 있어요. 그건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차원에서 들여다보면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의 신념체계라고 본다면, 이론을 하나의 신념이라고 본다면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일부분적으로 행동을 하고 그 행동, 소위 말하는 우리 이론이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또 사회에 대해서 우리가 또 이론적으로 반응을 하고 한다는 얘기는 인과적으로 상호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측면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회과학은 비판적이고 성찰적이지 않을 수가 없다. 정말서 사회과학은 사회와 내적인 관계를 갖지 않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그 측면에서 자연과학의 방법과는 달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주장을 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여기서 이제 그 사회 존재론을 얘기를 할 때, 사회적 활동의 변형 모델을 이 사람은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뭐냐면 사회 구조와 사람, 특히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휴먼 에이전시인데 이게 번역하기가 좀 까다롭더라고요. 휴먼 에이전시를 어떻게 개념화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거예요. 특히 정책학에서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휴먼 에이전시를 우리가 심리학적으로 개념화할 거냐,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사회학적 환원주의로 개념화할 거냐, 그렇지 않으면 고유한 인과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개념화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말하자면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휴먼 에이전시 개념이라든지 사회구조를 얘기를 할 때 창발성 개념을 emergence인데 창발성 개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그 휴먼 에이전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각종의 인과 법칙이 각종의 인과 법칙이 적용되는 경계 지점을 결정하는 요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쉽게 우리가 얘기를 하면은 기계가 작동하는데 작용되는 원리는 물리학적 법칙이죠. 그 다음에 이런 기계를 사용할까 말까 결정하는 것은 기업가의 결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기업가가 예를 들어서 그 기계를 우리가 그 기계를 사용을 해서 이윤을 얻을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하면 기계를 우리가 구입을 해서 기계를 작동시키겠죠. 그러나 그 기계를 구입해서 자기가 이윤을 얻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면 기계 구입을 안 하겠죠. 즉 말하자면 이러한 그 소위 말하는 어떤 그 사건을 발생시키는 메커니즘이 적용되느냐 적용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는, 그러니까 경계를 결정하는 요인이 바로 에이전시 개념이다. 그래서 에이전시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정책 변동과 관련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도 특히 이제 정책 지지 그 연합 모형에서 이제 주로 얘기할 때도 우리가 그 기관을 하나의 그 집합적 또는 집단적 행위자로 에이전시로 이제 개념화하고 있는 측면에서 좀 강점이 있긴 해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정책 변동과 관련된 이론 모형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이런 사회 구조와 그다음에 그 휴먼 에이전시를 우리가 존재론적으로 어떻게 개념화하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왜냐?
왜냐면 그 구조와 행위, 그러니까 그 휴먼 에이전시 간의 어떤 상호 관계, 또 상호작용 이런 것을 통해서 사실은 연속성과 변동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개념, 소위 말하는 이와 같이 이제 개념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방법론에 대한 얘기는 뭐 시간이 없어서 이제 예, 알겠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론에 대한 얘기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오직 정책 그 변동에 관한 그 얘기를 하다가 제가 구체적으로 다 이제 말씀을 이게 못 드렸는데, 일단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우리가 제일 교과서에 많이 소개되고 있는 모형이 이제 정책 지지 연합 모형, 그다음에 우리가 패러다임 모형이라든지, 그다음에 정책 흐름 모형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익 집단 위상 변동 모형이라든지 이런 모형들이 되게 소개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정책 지지 모형 정책학회보에 이렇게 나와 있는 논문들 중에 많이 소개, 그냥 그 사례 분석을 할 때 많이 소개한 그런 논문이 정책 지지 모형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형을 이제 중심적으로 해서 이제 비판적으로 한번 고찰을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생각했는데, 그걸 이제 다 하지 못했어요. 다 하지 못해서 일단 제가 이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일단 이런 모형들이 과연 우리가 연속성과 어떤 변동이라고 하는 정책의 어떤 연속성과 변동이라고 하는 것을 개념화할 때, 이런 그 구조와 그다음에 그 휴먼 에이전시 간의 어떤 상호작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들을 우리가 존재론적으로 제대로 개념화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먼저 이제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런 그 구조와 그 휴먼 에이전시 간의 어떤 상호관계를 제대로 우리가 분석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파악할 수 있도록 우리가 분석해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 그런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실제라고 하는 것, 리얼리티라고 하는 개념을 이제 어떻게 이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 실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준인데, 하나는 우리가 경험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것, 이것을 우리가 실제라고 보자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많이 익숙한 그런 개념들이고, 그다음에 실제를 이제 인과적 기준에서 이제 정의하는 그런 그 이론들인데, 그게 이제 비판적 실재론에서 얘기하는 것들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인과관계에 대한 그 설명을 논리적 경험주의에서 크게 벗어나고 있는가. 그래서 되게 이제 그 정책 지지 그 연합 같은 경우에 이제 사회구성주의 그런 입장인데, 이런 인과적 설명에 대해서 이런 논리적 경험주의 설명에서 얼마나 벗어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검토하고 싶었었고, 그다음에 인식적 상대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이제 반기초주의가 거의 뭐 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래서 인식적 상대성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다 하지 못했어요. 그다음에 이제 방법론적 함의에 있어서는 지금의 1인칭 관점의 서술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정책 변동을 얘기할 때. 그래서 이 서술의 중요성을 이제 설명하려고 하다가 못했고, 그다음에 지식의 비이행성 차원과 이행성 차원의 어떤 부분이 중요한데 이걸 제대로 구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구조와 행위 주체 자기결정성의 존재론적 개념과 이를 상호작용의 어떤 중요성, 즉 말하자면 변형적 사회활동 모형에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고, 네 번째는 창발성과 인식적 상대성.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 키 개념인데 이걸 한번 제대로 한번 살펴보고 싶었어요. 근데 시간이 없어서 잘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인과적 실재로서 아이디어와 비판적 담론 분석의 의미가 뭔지, 그 다음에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 혼합의 의미가 뭔지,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었고, 두 번째 파트에서는 과학적 연구와 사회구성주의 방법론에 대한 비판적 논의를 했어요. 하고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뭐 결론은 그냥 그 정리하듯이 이렇게 썼는데, 어쨌든 비판적 실재론이 사실은 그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론적인 어떤 긴장들을 해소하는데 하나의 그 과학 철학으로서 기여하는 측면이 없잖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